아, 이걸 빼먹었었네요. 이제 그 저희가 쓰려는 건 이어폰만 쓰잖아요. 이어폰만 쓰는데 이제 어, 그럴 경우 어, 마이크는 따로 쓰고 이어폰은 이어폰대로 쓰고 이제 그럴 경우, 그쵸? 그래서 설정에서 보시면 여기 보면 비디오, 아니, 오디오가 있거든요. 그래서 데스크탑은 기본이고 저 제가 쓰는 오디오가 유에스비 오디오예요. 그래서 유에스비 오디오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보이죠? 지금 유에스비 마디, 어, 라고. 이럴 경우에 이제 이렇게 맞춰주면 오디오가 이제 어, 그죠? 듣는 거는 여기서 저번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여기서, 여기서 이제 헤드폰으로, 그죠? 지금 무선 와이파이로 든, 들으면 이쪽으로 이제 설정을 하면 오디오는 이쪽으로만 듣고, 그죠? 말하는 거는 마이크로만 설정이 돼서 마이크로만 방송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이, 그 무선 이어폰으로 마이크가 잡히는 게 아니라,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무선이 더 좋다 그러면 반대로 해도 되겠죠? 이제 반대로 해볼까요? 반대로 한다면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음, 마이크를 이제 저걸로 한다. 그 저희가 이제 잡고 있는 거 무선으로 한다. 그죠? 무선으로 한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무선이에요. 어, 무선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소리가 틀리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걸 꺼주고 이렇게 하면 마이크가 다시 온, 바뀌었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이걸 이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걸 빼먹었었네요. 그래서 이제, 어, 다시 찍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제, 어, 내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모니터로 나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귀로 다시, 어, 귀로만 듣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제 요것도 가장 기초적인 것인데도 안 하, 안 해보고, 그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보는 거죠. 감사합니다.